제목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임마누엘이라는 부분들을 같이 한번 살펴보려고 그래요. 먼저 말씀을 나누고, 나누기 전에 예화를 하나 같이 나누고자 하는데요. 어, 한 남성이 죄를 짓고 이제 교도소에 수감이 되게 되었습니다. 어, 그는 모든 것을 잃었다고 생각했어요. 그러한 가운데서 어, 그 한 남자, 죄를 진 그 한 남성이 이제 교도소 안에서 비치되어 있던 이제 성경을 접하게 되고 성경을 읽게 됐다는 거예요. 어, 성경을 쭉 읽다 보니까 이 남성, 이 죄진 남성에게 성경 말씀이 하나가 딱 들어오는데 그 말씀이 뭐였냐면 임마누엘이라는 그 말씀이 그 남자의 가슴에 탁 꽂히기 시작한 거예요. 임마누엘. 오늘도 그런 역사가 나타나길 바랍니다. 예, 임마누엘이라는 단어가 탁 자신 안에 새겨지기 시작했다는 것이죠. 그러면서 그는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고박, 고백을 하면서 다녔다 그래요. 아, 사람들은 나를 버렸지만 하나님은 이 벽 안에서도 나와 함께 계셨습니다. 그러면서 나는 혼자가 아닙니다 라고 하면서 사람들에게 고백하면서 임마누엘을 전했다고 그래요. 할렐루야. 그렇죠. 이 남성은 어떻게 됐든 죄를 짓고 감옥에 갇히게 됐다는 것이죠. 근데 감옥이라는 게 상당히 외롭고 힘든 장소잖아요. 그렇죠? 좋은 장소는 아니잖아요. 홀로 그냥 혼자 거기에 감옥에 있어야 되잖아요. 그런 상황 속에서 이 사람이 믿음을 갖게 되면서 혼자 있는 그 감옥이 오히려 혼자 아니, 혼자가 아니라 임마누엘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됐다는 거예요. 이제 혼자가 아니에요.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. 그 사실을 알게 되고 믿게 돼서부터 외롭지 않게 감옥 생활을 잘하고 나왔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. 할렐루야. 우리의 인생 속에서도 그렇죠. 이 세상은 아, 둘도 아니에요. 사실은 나 혼자죠. 자식도 남편도 부모도 다 따로예요. 사실은요. 오직 우리는 나 자신이 인생을 사는 거죠. 혼자죠, 혼자. 이 혼자 같은 이 광야의 인생 속에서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. 그 말이 뭐냐면 임마누엘.
말씀이에요. 그리고 임마누엘이라는 말씀을 우리 성탄절 그때만 많이 듣잖아요. 설교 말씀에. 임마누엘의 말이. 임마누엘은 누굴 상징하고 있는 거죠? 이천 년 전에 이 땅 가운데 오신 바로 예수님을 상징, 예수님의 이름이 바로 임마누엘이라고 우리는 알고 있다는 것이죠. 오늘 이사야서 팔 장 칠 절 팔 절에서 보면은 이사야 선지자가 유다 백성들에게 임마누엘을 선포하고 있다는 것이죠. 오늘 본문의 배경을 잠깐 살펴본다면요, 오늘 이사야서 팔 장과 팔 장의 칠 절 팔 절의 내용은 뭐냐면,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이 하나님의 인도를 거절하고 인간적인 동맹을 선택한 결과가 앗수르의 침략을 받게 됐고, 그런데 그 침략 가운데에 그 목까지 찬다고 그렇게 써 있어요. 목까지. 그럼 다시 말하면 죽지는 않는다는 거예요. 목까지 온다고 그랬어요. 목 이상으로 오면 목이 잘려서 죽는 거잖아요. 목까지만 온다고 그랬어요. 그래서 목까지는 올 것이다. 어려움을 당할 것이다. 그렇지만 임마누엘이 그 땅을 가득 채우리라. 다시 말한다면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너희를 지켜주실 것이다 라고 선언해주고 있다는 얘기죠. 어려움을 당할 수 있어요. 고통을 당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임마누엘이 함께 하신다. 꼭 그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시길 바랍니다.